네, 함께 다 찾으셨을 줄 알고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네, 샬롬. 지난 한 주 여러분 매일매일 감사로 나아가는 하루하루 되셨나요? 네. 자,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 있으십니다. 바로 하나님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학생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공동체라고 불리는 우리 삼성교회 학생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에 들어가기 전 지난 주일이 무슨 주일이었는지 여러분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는데 같이 한 가지 생각해보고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란 무엇일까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죠. 감사란 무엇일까? 우리가 좋은 것을 받았을 때 감사하죠. 우리의 형편이 이전보다 더 나아졌어요, 지금이. 그럴 때 감사하죠. 근데 우리가 그제서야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때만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감사가 무엇일까? 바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우리 앞에 일어난 일들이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쉬운 일이든 간에 우리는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에요. 교회에서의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죠. 교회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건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교회의 몸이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을 기억하며 함께 예수님의 뜻, 예수님의 명령 순종하며 나가는 공동체, 그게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이 없으면 존재할 수 없는 공동체예요. 예수님이 없이 사람들만 모여있는 거는 교회 공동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교회는 또한 감사가 없이는 존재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지난 50년 우리 현준이 나이, 유미 나이, 지은이 나이를 합쳐야 딱 50살이 되죠. 그쵸? 우리 세 명의 나이를 합쳐야 50년인데 그만큼의 오래된 세월, 50년간 우리 교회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교회와도 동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착각을 했네요. 48이었네요. 자, 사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가 앞으로 만나게 될 세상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예상 쉽게 하기 힘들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말해요. 헬조선이다. 사람들이 말해요. 20대 30대 집 못 구한다 평생. 우리가 평생 직장을 똑바로 다녀가지고 얻는 돈으로 아파트를 살라고 하니까 서울에 있는 아파트 한 채도 못 사는 거예요. 60살까지 벌었는데도. 말이 안 되죠. 근데 특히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세상 더 어렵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힘들다고 말합니다. 세상에 더욱 많은 고난이 그리스도인을 향해 찾아와요. 유혹도 찾아와요. 교회를 향한 세상의 비난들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교회보다 세상이 더 좋아 보일 때가 많은 거예요. 솔직히 제가 봐도 그래요. 야, 세상에 사는 사람들 참 편하게 재밌게 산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이라도 교회를 떠나서 세상에서 말하는 삶을 살고 싶어 하는데 참된 믿음 가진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계속 바라보면 세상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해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하신 계획을 가지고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한 사람, 현준이, 유미, 지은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언제나 우리가 믿음으로 의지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부활하십니다. 그 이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죠. 그리고 이전과는 다른 어떠한 공동체가 이 세상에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바로 교회의 시작인 거예요. 교회. 교회의 시작은 사람들의 머리에서 나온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우리가 모여가지고 우리 한번 교회라는 걸 만들어 볼까? 그래, 좋아. 교회 좋은 것 같아. 그래, 우리 교회 한다. 이렇게 해서 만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함께 오늘의 본문 사도행전 앞부분에 있는데 2장 1절, 사도행전 2장 1절입니다. 성경 있으신 분들 찾아주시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사도행전 2장 1절. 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었다는 거예요. 왜 모여 있었을까? 나름대로 추측을 해봅니다. 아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분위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여전히 고난을 받는 거예요. 너 예수님 믿지? 잡아가요. 고문합니다. 가족까지도 잡아가요. 그런 불안한 분위기 속에 그들이 모여서 숨어 있었을 거예요. 그런 분위기가 나라 전체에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지금 세상에 나갑니다. 학교에 나가요. 학원에 나가요. 친구들과 있을 때, 어쩌면 가족들과 있을 때, 심지어는 지금 이곳 교회 안에서도 우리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 그 사실 하나를 말하기도 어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 나아가는 우리들에게, 세상에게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숨기려고 말해요. 예수님처럼 살지 못할 거면 그냥 세상을 따라 살아라. 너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다니지 말아라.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해요. 예수님을 믿는 것 세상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네 자기 개발에도 교회 다니는 게 도움이 안 되는데 무슨 교회를 다니냐. 왜 예수를 믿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비난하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는 세상을 무서워해요. 세상에서 그냥 살아가기도 힘듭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더더욱 어렵고 힘들게만 느껴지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들에게 보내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의 임재가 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는 사람의 이름을 높이는 곳이 아니에요. 머리 되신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의 임재에 목마른 공동체라는 것이지요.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 이 교회에 대한 중요한 핵심 한 가지가 더 등장한다는 것이죠. 함께 오늘 42절과 43절 말씀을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42절, 43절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아멘. 자, 이 세상에 이제 처음 등장한 공동체, 바로 교회. 교회 공동체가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서로 교제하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기도에 가장 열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기도에 힘쓰는 일. 서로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세상이 그들을 매우 싫어했어요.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 매우 두려운 세상이었어요. 불확실한 세상인 거죠. 근데 그들 가운데서 나타나는 일들, 절망과 실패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희망과 기적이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이어서 등장하는 거예요. 바로 44절에 등장하는 겁니다. 우리 함께 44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아멘. 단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함께라는 단어예요. 함께라는 단어. 우리는 함께라는 말이 없으면 교회로서의 의미를 잊어버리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혼자서 살아가는 세상 재밌을지 몰라요. 편할지 몰라요. 근데 참 외로울 거예요. 참 힘들겠죠. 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 정말 그거만큼 고독한 인생 없을 겁니다. 근데 함께라면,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함께 감사하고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에 속한 우리들이라면 바로 우리 삼성교회 학생회 모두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것일 줄 믿습니다.
근데 그냥 함께 있는 것, 함께라는 건 좋은데 나랑 너랑 그냥 함께 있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는 교회의 의미를 발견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교회의 핵심이 함께라는데 교회의 핵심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 어떠했을까요? 어떻게 함께라는 말을 이해했을까요? 어떻게 교회 안에서 함께라는 것을 행동으로 실천했을까요? 앞서 44절에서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필요에 따라서 서로 공유하고 나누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어서 45절 한번 읽어볼까요? 45절 시작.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아멘. 그들은 이제 그들의 물건만 나눠준 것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에어팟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필요 없잖아요. 하나 필요 없으니까 에어팟 필요한 누구 줘야겠다. 현준아, 너 에어팟 써. 고맙습니다, 전도사님. 그러겠죠. 근데 그거에서 끝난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소유 팝니다. 팔아가지고 서로를 위해 나눴다는 거예요. 내가 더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내가 더 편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내게 더 있는 것을 부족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줬다는 거예요. 공산주의가 아닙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근데 생각만큼 쉽지 않은 행동이에요. 앞서 말했듯이 공산주의도 이 세상에서 실현되기 힘들어가지고 북한은 저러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만 우리가 구하면서 정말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가지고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세상을 위해 헌신할 수 있을까? 쉽지 않은 결정이죠. 어쩌면 내 가족, 내 친구, 어쩌면 내 자신을 먼저 챙기기도 힘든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내가 남까지 챙길 수 있을까? 저도 매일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이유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해 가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그 사도들이 말씀으로 모였어요. 그 사도들의 말씀으로 서로를 위해 살았어요. 사도들의 가르침으로 초대교회의 정신입니다. 바로 함께라는 마음. 각자가 다른 삶을 살고 있던 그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이게 하는 원동력, 바로 함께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모임을 만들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동호회, 돈을 잘 벌기 위한 집단 뭐가 있을까요? 회사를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돈을 이렇게 해서 좀 잘 벌어볼까? 회사, 오케이, 우리 직원 채용합니다. 모임이죠. 재미없는 삶을 살아요. 아, 나 취미생활 하나 해야겠다. 우리 어디 탁구 클럽이나 하나 만들까? 탁구 막 칩니다. 만들어서 탁구 동호회 모임이죠. 가까이 보면은 공부를 더 잘하기 위해서 야, 우리 모여서 공부하자. 우리 혼자 집에 있으니까 맨날 누워서 잠이나 자고 방 정리나 하다가 맨날 자잖아. 우리 카페 모여가지고 공부하자. 만든 스터디 그룹, 다 모임이라는 거예요. 많은 모임이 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모임들. 근데 그 모임들과 교회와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교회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한 마음과 한 뜻을 가지고 살아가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풀어 말씀드리자면 내가 몸이 함께 있기 전에 우리는 먼저 마음이 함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전 예배, 온라인 예배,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먼저 모여야 한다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뜻, 너의 뜻, 서로 다름 존중해주자. 그거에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한 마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함께 46절 읽어볼까요? 46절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아멘. 사도행전에 등장한 초대교회의 성도들, 날마다 한 마음으로 모였다는 거예요. 그냥 모인 것도 아니에요. 모여서 다른 이야기 하려는 것도 아니에요. 야, 오늘 밥 뭐 먹을까? 그것 때문에 모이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 그거 하나로 함께 모였다는 거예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교회의 핵심 바로 함께라는 단어. 이 함께라는 단어의 시작은 나도 아니에요. 너도 아니에요. 우리도 아니에요. 교회에서 말한 함께는 바로 예수님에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가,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에서부터 함께라는 단어가 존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 없이 우리가 한마음이 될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그들 모두가 자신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예수님의 뜻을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 한 마음이 되는 것. 교회에서 말하는 함께의 정신이자 함께의 가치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초대교회가 이제 시작된 지 2000여 년이 지났어요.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 교회는 세상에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선한 영향력을 전파했었다는 거예요. 예전부터 교회로 인해 가지고 수많은 병자들, 수많은 아픈 사람들이 치료를 받아요. 교회로 인해서 수많은 고아들이 교육을 받아요. 올바르게 성인으로 자랄 수 있어요. 교회로 인해서 먹을 것이 없는 수많은 사람들 음식을 제공받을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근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세상에서 교회란 무엇일까요? 교회는 세상의 질타를 받는 1순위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뉴스를 봐도 국회의원 욕하는 것보다 교회 욕하는 기사가 먼저 올라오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우리는 이름도 모르는 누군가에게 무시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비난을 받고 살아가요. 나도 모르게 내가 혐오의 대상이 돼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할 수 있는 이유가 있었다면 무엇이었을까요?
세상의 뜻과 필요를 채워주었을까요? 그거 전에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먼저 순종해서 세상으로 나아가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의 뜻, 세상이 요구하는 필요, 이것을 교회가 채워주기 전에 교회된 그들이 먼저 머리 되신 예수님께 완전히 순종하는 공동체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내 잘못도 아닙니다. 근데 교회에 다닌다는 것 때문에 겪는 어려움으로 인해서 내 믿음이 사라져가고 있진 않나요? 내 믿음이 무너지고 있진 않나요? 내 신앙이 무너져 있진 않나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 하나가 부끄러워가지고 그거 하나 때문에 나는 다른 이름으로 나를 세상에 보여주고 있진 않은가요? 그럴 때 우리는 이 초대교회의 믿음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하는 것이에요. 초대교회의 믿음은 무엇이었을까요? 막연한 믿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냥 믿으니까 믿지, 교회 다니니까 다니지, 나 태어나 보니까 부모님이 교회 다녔어, 그래서 나도 교회 나오는 거야, 교회 분위기 편해서 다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하고 회복을 경험해요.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세상에 기적을 일으키는 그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초대교회의 믿음은 나 혼자만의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한 마음으로 모이는 공동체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어느덧 코로나가 확산되기 시작한 지 16개월이 지났어요. 16개월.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지도 만으로 16개월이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예배와 점점 멀어지고 있는 우리 주변의 친구들이 있다는 거예요. 무시할 수 없어요. 예배와 멀어진 친구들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지도 않겠죠. 하지만 지금 함께 말씀을 나누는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는 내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모이기를 힘쓰는 거예요. 우리 삼성교회 세상에서 더 잘 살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공동체 아니에요. 돈을 더 많이 벌려고, 성공하려고, 더 좋은 대학을 가려고, 교회 안에서 더 이쁘고 잘생긴 친구를 사귀려고, 모두 틀렸어요. 우리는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모인 공동체입니다. 내 삶을 다 걸고 이곳에 모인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교회에 다니는지 항상 돌아보아야 합니다. 항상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삼성교회는 두려운 세상 가운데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서 믿음을 굳게 세우는 공동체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우리는 함께의 가치를 발견해야 해요. 함께의 가치. 같이의 가치, 막 이런 말장난 있죠. 같이의 가치를 발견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이 가치를 나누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제목 거의 한 달간 제가 정했어요. 말씀을 생각하며 준비할 때마다 너무 마음이 찔리는 거예요. 왜 찔렸을까요? 여러분 앞에서 설교하고 있는 제가 이 함께의 가치를 정말 알았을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여러분 한 명 한 명에게 내 목숨을 걸어서라도 이 가치를 알려주려고 제가 몸부림쳐야 되는데 제가 먼저 그러지 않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마음에 찔려요. 근데도 너무나도 부족한 제가 여러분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이유 있다는 것이에요. 바로 전도사이기 때문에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도 누군가보다는 내가 좀 더 신앙이 좋아 보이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겉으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서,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안에서 한 뜻이 되어서 성장하는 공동체예요. 부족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거기서 회복을 경험하고 성장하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모여서 하나님을 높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요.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공동체. 이게 바로 가치의 정신입니다. 마지막으로 47절 읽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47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세상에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교회에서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 우리 교회 이미지 좋게 해보자. 그러려고 교회가 만들어진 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세상에 나아가는 우리 삼성교회 학생회가 되기 원합니다. 교회의 주인 누구일까요? 나도 아닙니다. 저도 아니에요. 여러분도 아니에요. 우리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교회의 주인이심을 기억하면서 함께 한마음으로 나아가는 희망의 공동체 삼성교회 학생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나 덕분도 아니고 누군가의 덕분도 아닌 예수님 덕분에 우리에게 교회라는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님이 머리 되신 참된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나만 잘난 세상에서 나 혼자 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인 공동체를 통해서 회복을 경험하고 사랑을 경험하며 세상에 나아가 그 사랑을 선포하는 우리 교회 되게 인도해 주세요.
부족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아신다 말하는 그 사랑을 우리 또한 세상에 흘려보내기 원합니다. 언제나 한마음 한뜻으로 감사하며 나아가는 모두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교회의 머리 되시고 우리의 중보자 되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